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현지는 가짜 미끼, 통큰 이재명을 위한 페인트 모션 이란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구일 조선일보 배성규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뉴시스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구월 이십구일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제일 부속실장으로 옮기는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의 국정감사 출석이 막판까지 논란을 빚었는데요. 결국 김 실장 출석은 여당의 제동으로 무산되면서 개운치 않은 뒷맛만 남겼다. 이재명 대통령이 김 실장의 국감 출석을 내락한 것처럼 비쳤지만 실제 액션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말에 그쳤습니다. 야권에선 김현지 국감 출석 카드 가짜 미끼였다고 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통큰 리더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한 페인트 모션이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배성규 정치 에디터가 오랜 정치 분야 취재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 정치의 속살과 맥박을 꼼꼼히 분석해 드립니다. 조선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즐거움이 넘치는 콘텐츠와 특별한 혜택을 만나실 수 있다고 했습니다. 조선 멤버십 가입, 비서실장도 몰랐던 김현지 대기, 정치쇼. 이재명 대통령은 육일 오후 김 실장에게 국감 출석 가능성을 고려해서 용산 대통령실 경내에 대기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했습니다. 국회에서 여야가 국감 중인 채택 결정을 내리면 언제든 김 실장이 출석하라는 취지였습니다. 김 실장은 이날 이 대통령의 강원도 산불 대책 현장 점검에 동의하기로 돼 있었는데요. 이 지시에 따라 용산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동안 김 실장은 국감 출석을 거부했고 이 대통령 같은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마지막 전격 출석 가능성을 비친 겁니다. 한, 한 달 넘게 교착했던 김현지 대치 국면이 풀릴 수 있다는 기대감이 한때 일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국감에 참석하고 있던 강훈식 비서실장과 우상호 정무수석은 대통령이 이 같은 지시를 한 사실을 잘 몰랐다고 했습니다. 핵심 인사들도 모르게 김현지 국감 대기 지시가 이루어졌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